화가의 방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방지기 장영애입니다. 어, 오늘은 목련을 그려볼 건데요. 음, 봄이면 가장 먼저 생각나는 꽃은 매화이긴 한데 목련도 봄에 가장 생각나는 꽃 중에 하나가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저한테는 이렇게 목련이라는 꽃이 굉장히 이렇게 강한 인상으로 남아있는데요. 왜냐면 저는 목련을 볼 때 어렸을 때 어, 막 손수건 매달아 놓은 것 같은 기분? 그리고 밤이 되면 이렇게 등을 잔뜩 켜놓은 기분. 이제 저는 시골에서 자라서 이렇게 밤에 되게 굉장히 어두울 때 이렇게 목련나무가 있으면 밝은 느낌이 들었어요. 그래서 음, 목련나무를 보면 그런 저런 생각이 드는데, 제가 이번에 superhappy Sense라는 제목으로 개인전을 하게 되면서 사람들에게 던진 질문이 행복한 기억이 무엇인가요? 라는 질문이었어요. 그럴 때 사람들은 당연히 첫사, 첫사랑이지 라고 생-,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첫사랑에 대해서 어땠는데요? 라고 물어보면 그러니까 구체적으로 말은 안 해주시지만 벌써 얼굴에서 그 감정이 먼저 떠오르는 듯한 느낌? 눈빛에서 그러니까 그냥 좋았지? 너무 좋았어 라고, 어, 하고, 그지만 뭔가 디테일하게 자세한 설명을 하지 않아도 알 수 있는, 누구나 알 수 있는 표정을 지으면서 그렇게 말씀하시는 걸 보고 이런 행복한 기억 어떻게 표현을 하지라는 생각을 하게 됐고, 저는 이 목련을 보면서 그 첫사랑에 대한 기억들을 한번 담아보려고 했어요. 그 첫사랑에 대한 느낌을 담기 위해서 어, 일단은 저는 목련이라는 게 굉장히 어, 재밌는 형태를 가지고 있다고 생각을 했고, 그리고 사람들이 감각하는 그 첫사랑에 대한 추억은 정보 전달이 아니고 구체적인 팩트, 그 당시에 정확한 사실 바탕이 아닌 자신만의, 어, 감각으로 받아들이고 자신만의 감정으로 느꼈던 것들, 주관적으로 남아있는 기억들, 어, 그런 것들이 감각적으로 저장이 되고 그 순간에도 그 감각이 떠오르는 거지 정보에 대한 사실관계를 떠올리는 것이 아니라, 음, 아니라서 그런 감정에 대해서 어, 하나하나 구체적으로 설명한다기보단 어, 몸으로 느꼈던 촉감, 음, 그리고 시각적인 것들, 그리고 어, 냄새, 그 다음 귀로 느꼈던 것들, 음악, 음, 그런 것들에 대해서 음, 그냥 감각적으로 표현해보고 싶었고, 어, 모두 다 가지고 있는 그 첫사랑에 대한 기억들을 각자만의 방식으로 한번 음, 그림을 보면서 상기시켜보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됐어요.